안녕하세요. AWASE입니다. 월요일에서 토요일 저녁 일곱 시 전에는 같이 하는 게 안 된다고 했는데 주바 들어가 보면 제가 있을 때가 있을 겁니다.
각자 각자 그거 운행돼갖고 막 가는데 그래 맞다 하더라.
아무튼 대놓고 이 새끼는 뭐하고 있는 건지
아이,
씨, 우리 수영이라고 씨, 그, 그 옆으로 애지 등했는데.
같이 볼게요. 지금은 오전 열 시 삼십 분입니다.
그 저기에다가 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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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붙이고 하는가 봐.
회사 아닌데요. 몰래 주바를 켰습니다.
그러게, 인테리어 지금, 아, 아.
일하는 척하면서 몰래 컨트롤을 하고 있습니다. 물론 대놓고 할 순 없으니까 원통을 먹고 숨어줍시다. 잠시 몰라두고 일에 집중하는 척합니다.
백아홉 개.
보고, 돈을 잘 해놓으면 내가 다시 해봐.
기사님 눈치도 살짝 봐주면서.
와, 근데 이거 <laughs> 도면이 정확한지도 씨, 모르겠네.
아니 뭐야, 쟤 왜 봐? 나 원통 안에 있는데 공격을 안 하겠지? 어 뭐야, 공격하네. 얼른 잡고 다시 숨을 곳을 찾습니다. 저 위쪽에 제가 늘 숨는 곳이 있습니다. 여기가 딱 좋습니다. 어, 일단 저거 먹고 여기 숨어줍니다. 다시 몰래를 놓고 일에 집중하는 척 합니다. 자기장이 올 때까지 그냥 버팁니다. 저는 오늘 도면을 그리는 중인데요. 이렇게 도면을 그리는 날은 그래도 사무실에 있는 날입니다. 자기장이 점점 가까워지고 있으니까 도망칠 준비를 해야 됩니다. 거의 다 왔네요. 이제 도망칩시다. 가는 길에 저기 만날 수 있는데 십육 벅은, 십육 벅은 너무하죠. 오늘의 최종 목표는 십육 렙 벅한테 죽는 겁니다. 그러면 아마 이 등일 겁니다. 저 밑에 공구 밑에 제가 잘 숨는 곳이 있어요. 이게 예전 원통일 때는 완전 하나도 안 보였는데 이 선물 상자로 바뀌고 나서 모퉁이가 조금 보이네요. 다시 물 내려놓고 일에 집중하는 척 해봅니다.
네.
제가 이러고 있으니 오후 일곱 시 이전에는 같이 해도 도움이 안 된다는 겁니다. 사실 누가 지금 저한테 말 걸면 바로 꺼야 하는 상황입니다. 다행히 아무도 저에게 말을 걸지 않네요. 이사님 눈치를 보는 중입니다. 이사님이 제 등 뒤에 있기 때문에 언제든 걸릴 수 있어요. 지금은 잠시 스트레칭하는 척하면서 폰을 해줍니다. 자기장이 가까워졌으니까 이제 슬 움직여야죠. 리지가 가까이 왔는데 어, 저 안에 숨어있네요. 슬쩍 공격해주고
여보세요?
리지가 오, 되게 빨리 죽었네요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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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드론 보냈는데, 어디로 보냈는지 나왔다, 보니까.
우리 견적서 보내준 게.
견적서는 그 계장님 메일로 받는 모양이대. 예, 예.
무섭게 관심 없습니다. 그냥
아마 지금 팩스로 해줄까 했대.
별 네 개 모으면 됩니다. 그냥 지면 섭섭하니까 조금 싸워줍시다.
예.
좀 더 안 되네요. 아, 끝났습니다.
다시 보내줄 거예요.
이게 오후 일곱 시 이전에 제가 하는 플레이입니다.
예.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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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예, 잠시만요. 깜빡하지. 이메일 좀 확인하고.
수량만 체크 정확하게 했습니다.
네, 잘 바꿨습니다.
도움이